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에이에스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에 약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기아 올뉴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저와 같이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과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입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헤드램프와 방향지시 등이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안되는 부품 없이 전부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는 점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차량의 전조등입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생활기스는 있는 편이지만 연식이랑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범퍼입니다. 전면 범퍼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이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매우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의 본네트입니다. 본네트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톤 칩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차량의 휠과 타이어입니다. 차량의 휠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생활 기스는 보이는 편이지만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나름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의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운전석 펜다입니다. 운전석 펜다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찌그러짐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펜다 뒤로 이어져 있는 운전석 도어와 운전석 뒤 슬라이딩 도어까지도 보시다시피 기스나 흠집, 뭐 문콕으로 인한 찌그러짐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생활기스는 보이는 편이지만 큰 흠집이나 깨짐은 없는 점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내장되어 있는 방향지시등도 매우 잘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펜다입니다. 조수석 펜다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이 연식 대비해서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펜다 뒤로 이어져 있는 조수석 도어와 조수석 뒤 슬라이딩 도어까지도 동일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과 동일하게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부입니다. 후면부에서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등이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 등 방향지 등 매우 잘 반짝여주고 있고 잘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등도 전조등과 마찬가지로 백화 현상이나 습기가 차는 현상 전혀 없이 매우 잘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후면부 범퍼입니다. 후면 범퍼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찌그러짐 없이 연식 대비해서 매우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이 연식 대비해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반적인 차량 실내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일 열 시트 같은 경우도 주행거리와 연식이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도 가죽의 찢어짐, 해진 부분, 얼룩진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자리 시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와 삼 열 시트 같은 경우도 일 열 시트와 동일하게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전반적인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차량의 플라스틱 마감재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없이 좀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으로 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가죽의 손상이나 까짐 전혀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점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기아 올뉴카니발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성능 기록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